안녕하세요. 즐거운다육입니다. 시월 삼일 금요일이네요. 어제 그제 일 탄, 이 탄 추석 특가로 방송 판매를 했는데 판매가 정말 많이 됐습니다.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삼 탄으로 추석 특가 삼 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나만의 추석 선물 저렴하게 데려가세요. 자, 첫 번째는 수혜 대형분. 단종됐지만 요 아이는 인기가 많은 아이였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백의 미가 돋보이고 수혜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수혜분을 많이 소장하고 계세요. 단종됐지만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는 대품분에 속하고요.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자, 외경이 십팔 점 오 나와요. 이렇게 사이즈 크고요. 내경도 십칠 가까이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요 십구 점 오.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종이컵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이 아이는 오래전에 정말 찐 매니아분이 소장하고 계시는 거 제가 중고로 구매해 왔고요. 세월 흔적은 있지만 스크래치 없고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이 아이를 매니아분은 굉장히 이 아이 비싸게 주문하셨더라고요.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주문하셨던 것 같은데 이 아이 딱 하나 남아 있어요. 어제 두 개가 판매되고 하나 남아 있어서 일 번 수혜분 요렇게 이쁜 아이를 제가 오늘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사온 가격보다 이 아이는 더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추석 특가 일 번 수혜분 큰 사이즈 이렇게 이쁜 아이 할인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 사이즈 크고 예쁜 요렇게 복주머니 모양 꽃담분입니다. 빈티지의 끝판왕이고요. 요 아이는 중고지만 빈티지이기 때문에 어차피 중고화분도 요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두 개고요. 세트로 제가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 요거 몸통 부분은 거의 십오 가까이 나와요. 십오 가까이 나오고 입구 좁은 부분이 십이 점 오, 하늘색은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에서 십삼 정도 됩니다. 다리도 이렇게 튼튼하고요. 코사지가 무엇보다 이뻐요. 그리고 이 색상이 두 개가 매치가 잘 됩니다. 얘는 핑크, 진한 핑크. 자, 화면이 조금 연해 보이는데 지금 조명 때문에 그렇고요. 실제는 조금 더 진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제가 이제 추석 지나면 이렇게 업로드하는 쪽 방향을 조금 바꿔야 되겠어요. 색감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올 수 있도록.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이 아이들 삼만 원씩이에요. 개당 삼만 원씩인데 세트에 이 번. 그럼 육만 원이죠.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인데 중고화분이니까 이 종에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거의 요즘 가격으로 하나 가격이에요. 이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무엇을 식재도 예쁩니다. 이번 꽃담분 큰 사이즈 이렇게 사이즈 좋죠? 이 종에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로망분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매장에 귀한 손님이 오셔서 또 화분을 좀 판매하고 제가 다시 방송을 이어갑니다. 약간 어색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이 아이 과꽃 같아요. 제가 과꽃을 정말 제가 좋아합니다. 아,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자, 외경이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부분은 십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높이도 요 아이는 십육 가까이 나옵니다. 아, 요렇게 예쁘고 반듯한 사각. 제가 로망분이 요 아이가 하나 더 있으면 세트로 식재하는 걸 좋아하는데 마지막 남아서 로망분 좋아하시는 분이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요 아이 최저가로 사만 팔천 원짜리 판매했는데 미판됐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 오늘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크고 예쁜 작품분, 로망분, 중고분이지만 저 깔끔하고 예쁩니다. 삼 번 로망분 사만 원에 얼른 데려가세요. 자, 사 번은 제 쇼츠에 많이 등장하는 정우분 냥이 세 마리. 오드리 콩분하고 요렇게 비교해 보니까 너무 귀엽네요. 아, 예쁘죠? 요 아이는 제가 사실 판매 안 하려고 계속 소장을 했어요. 중고분입니다. 중고분이지만 사이즈가 많이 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삼십만 원대예요. 가격이. 삼십만 원대고 사이즈도 크고 감상해 봅시다. 같이. 와, 예쁘죠? 꽃도, 꽃도 예쁘고 요렇게 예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많이 큽니다. 자, 입구가 타원형 긴 쪽이 십육 센티미터고요. 세로 부분은 십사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높이가 이십이 넘어요. 이십 넘으면 대부분 판매방에서 대형분이라고 얘기하죠. 이십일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요렇게 큰 사이즈인데 요 아이를 제가 오늘 큰맘 먹고 판매를 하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왜 판매를 하냐면 어제 요 아이 두 개 올렸던 아이가 좋은 집으로 시집갑니다. 시집가는지 장가가는지 아무튼 판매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요 아이 하나 남아서 제가 요 아이도 저렴하게 판매할게요. 중고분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고 삼십만 원대.
너무나 예쁜 요 아이도 눈을 클로즈업. 정호분은 그림을 너무 잘 그리셔요. 그래서 눈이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다 하더라고요. 감고 있고 한눈 뜨고 있고 두 눈 반짝반짝. 요 아이 십구만 원에 제가 오늘 판매하겠습니다. 중고분이지만 이렇게 깔끔하고 식재했을 때 너무 멋진 아이 삼십만 원대 정호분을 십구만 원, 십구만 원에 드릴게요. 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예쁘네요. <laughs> 사 번 할인가 십구만 원이고요. 얼른 내려가세요. 오 번도 키핑장에서 데려온 아이고요. 상태 정말 좋아요. 뒷부분은 요렇게 겹쳐서 모양을 줬고요. 수작 모란 예전에 요 아이들 인기 많았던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약간 다릅니다. 하나는 오른쪽은 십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왼쪽은 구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보시고 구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고지만 요 아이는 깨끗이 소장하신 것 같아요. 상태 너무 좋습니다. 유약 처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대구 수작공방 화분. 요 아이를 가격대가 요 아이가 이만 원대 요런 아이들이었고요. 중고분이지만 깔끔한데 세트로 가겠습니다. 추석 특가로 갈게요. 오 번 수작분 정말 예쁘고 소장가치 있는 부의 상징 모란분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즘 수작분은 가격대가 올라서 요렇게 하나에 삼만 원 넘어요. 요렇게 세트 가격으로 깔끔한 아이입니다. 삼만 원. 요 아이도 특가로 득템해 가세요. 세트에 삼만 원입니다. 멀식재도 예쁩니다. 육 번, 칠 번, 팔 번은 인기 많았던 오드리 공방 손가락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작은 아이를. 작은 아이들이 더 만들기 힘들어서 요 아이도 그렇게 싼 화분은 아니에요. 근데 오드리 공방 사장님이 요 아이 수량이 조금 있어서 새 상품인데 원가 가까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 저도 저렴하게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사 점 오, 사 점 오. 자, 외경은 사 점 오, 속파기처럼 정말 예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높이는 오 센티미터, 사 점 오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작아서 더 예쁜 아이들. 그리고 무엇보다 오들이기 때문에 작아도 이렇게 정성 가득 들어가 있고 빈티지스럽고, 자, 요렇게 하찮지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다리를 세 개나.
가격 대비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오드리 작품분입니다. 요 아이도 저는 작아도 작품 같아요. 육 번은 딱 하나 남은 미키 미니 미키마우스 세트입니다. 육 번 세트 이렇게 이뻐요. 요 아이 삼만 원 육 번입니다. 하나 남았고요. 칠 번도 이렇게 고동 같아요. 바다 고동하고 꽃하고 조합이 너무 예뻐요. 오드리는 큐빅을 비싼 걸 쓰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봐도 반짝반짝 예쁩니다. 칠 번 오드리 공방 세트 이 종에 삼만 원, 각각 만 오천 원씩 세트 삼만 원. 자, 팔 번은 물고기예요. 물고기하고 조가비. 아, 예쁘죠? 이렇게 색감 두 개. 자, 요 아이도 세트에 삼만 원입니다. 육 번, 칠 번, 팔 번 다 같이 데려가셔도 되고요. 마지막 올라온 예쁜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요 아이도 오드리 공방 새 상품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이렇게 쿵쿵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커서 미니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그 다음에 요 아이 미니 종류 아이들 식재에도 참 예뻐요. 이렇게 제가 네 개만 또 오늘 원가 노마진으로 원가 판매해 보겠습니다. 구 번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렇게 예쁜 동백이 그려져 있고요. 뒤에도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십 번은 칠 센티미터에 팔 센티미터. 이 아이도 꽃이 참 예뻐요. 이 아이도 하나 남아있고요. 뒤쪽 한번 볼까요? 이렇게 뒤쪽도 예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십일 번, 십이 번 제가 조금 톤을 up 시켜야 되겠어요. 손님이 오늘 예약 손님들이 명절이다 보니까 멀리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도 못 먹고 <laughs> 나와서 부지런히 또 판매하고 재밌어요. 돈을 번다기보다는 사실 방송을 하면 저는 컨디션도 좋아지고 이게 오랫동안 하던 직업병 같은 거라서 일을 하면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가 고파서 <laughs> 약간 다운됐는데 업시키고 나서 빨리 방송 찍고 또 남편이 또 오전 근무하고 왔네요. 그래서 제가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겁니다. 자, 십일 번부터는 조금 톤을 up 시켜 보겠습니다. 십일 번, 십이 번은 해바라기입니다. 이렇게 실제 보면 분홍하고 흰색하고 빈티지하면서도 이렇게 이쁜데 이 아이는 세트로 데려가시면 괜찮아요. 지금 원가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모양도 이쁘고 오드리는 다른 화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나란히 두면은 훨씬 퀄리티 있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제가 한 번씩 실수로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오드리는 단단해서 잘 안 깨지더라고요.
십일 번은요 육 점 오고요. 외경이 내경은 오 센티미터, 육 점 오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물레분인데 입구가 좁아서 요렇게 속박이처럼 예쁘죠. 그리고 해바라기 꽃이 예뻐요. 높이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나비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작지만 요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간 고급스러운 오드리분 십일 번, 십이 번, 구 번, 십 번 각각 원가 이만 원씩 새 상품입니다. 이번에 데려온 새 상품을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각각 이만 원씩 얼른 데려가세요. 이번에 오드리 공방에서 예쁜 새 상품 신상이 나왔어요. 토우예요. 오드리 공방쌤은 그림도 잘 그리시지만 토우도 제가 지금 이십 년 가까이 토우를 사기도 하고 판매를 많이 했는데 오드리 토우처럼 요렇게 얼굴 이쁜 아이들은 드물어요. 그래서 요렇게 또 만들다 보면 큰 사이즈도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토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런 아이들 가격을 많이 할인해서 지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개당 만 팔천 원씩 세트에 삼만 육천 원짜리예요. 근데 요 아이들을 남자 여자 세트에 이만 팔천 원씩 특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종에 이만 팔천 원씩 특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자, 오드리 토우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다양하게 사진 보여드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십삼 번은 지난달에 나온 소피아 새 상품이에요. 사이즈도 크고 모양도 예쁜데 요 아이 남아있어서 제가 오늘은 마치고 키핑장에 가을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어제 그래서 흙을 많이 사왔어요. 분갈이 하면서 아, 요 아이도 식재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마지막으로 소피아는 할인 안 해도 잘 나가시는 거 아시죠? 요 아이 할인을 조금 많이 해볼게요. 요번에 나온 가마 중에서 아마 요 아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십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요렇게 약간 언밸런스합니다. 뒤쪽은 십팔 점 오, 그리고 속박이고요. 여기까지 십사 센티미터 내경이, 요 안에 지금 다 속박이가 돼 있어서 가볍습니다. 요 아이는 많이 무겁지도 않고 요렇게 모양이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비정형적으로 정말 예뻐요. 실제 보면은. 그리고 꽃도 이렇게 예쁩니다. 수피아는 소장하셔도 되고 항상 판매하실 때 키핑장 보면 중국 상인들이 와서 수피아는 비싸게 사갑니다. 저도 이제 딱 요 아이 아끼는 아이 하나, 요 아이 높이를 측정 안 했다. 높이도 십이예요. 높이도 좋죠. 십이 센티미터. 자, 종이컵하고 요렇게 비교해 봅시다. 자, 요 아이를 제가 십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추석 선물로 저렴하게 명품 소피아분. 소피아는 사실 구하기 힘들어요. 십삼 번 요 아이 십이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십사 번 소피아분 큰 사이즈 새 상품입니다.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양산은 이렇게 굵은 장대비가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조금 감상용으로 오래 키운 대품 선인장 요런 애들 혹시 필요하시면 매장에 오시면 제가 비싸게 사서 오래 키웠는데 저렴하게 정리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소공방분 이 아이도 가격대 있는 아이인데 혹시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저렴하게 뽑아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제가 지당분으로 지금 다 옮기려고 요렇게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아프리카 식물이랑 식재해서 지당에 식재해서 이 아이들은 제가 키핑장으로 데려가려고 하고요. 혹시 지당분 이번에 나온 새 상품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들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이 아이들 제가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씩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습지야금 아직도 금이네요. 이렇게 식재했는데 이쁘고요. 어제 이렇게 남봉옥을 두 개 식재해 봤어요. 그래도 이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제가 키핑장으로 데려가려고, 아, 매금장미 금 요 아이 작아도 잘 붙여졌어요. 그래서 예쁘죠? 요 아이도 이렇게 식재했고요. 예쁘죠? 지당분 식재했을 때는 색감이 쨍하기 때문에 정말 어느 화분보다 예뻐요. 이런 화분들 필요하시면 이만 사천 원씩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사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미아분도 예쁩니다. 요 아이 입구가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사이즈도 좋고 정말 예쁜 그림분이에요. 가성비가 그리고 너무 좋습니다. 가볍고 요런 아이들도 보시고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할인해서 이만 원씩 판매합니다. 추석 선물로 이만 원의 행복 누려보시고요. 아우, 이렇게 이쁘네요. 에오니움이. 정말 판매도 하고 있지만 저는 하나하나 보면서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봐온 요런 아이들인데 오늘 봐도 즐겁고 내일 봐도 즐거워요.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가경하고 미아, 요 아이들은 만 사천 원. 입구가 칠 센티미터에 높이가 요 아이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 요 아이들 미아 가경분도 참 예뻐요. 요 아이들은 개당 만 사천 원씩 판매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